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카카오에서 하는 속마음버스 목소리 기부를 녹음하려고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속마음버스는 카카오에서 어떤 사람들에게 사연을 받아서 그분들이 어떤 사람과 함께 이 속마음버스에 타서 자기가 신청한 사연을 같이 이어폰으로 들으면서 이 서울 시내를 좀 돌아보는 그런 투어, 특별한 투어로 알고 있고, 다만 그 사연을 본인의 목소리가 아니라 다른 제3자의 목소리, 목소리 기부자들의 목소리로 녹음된 것을 함께 들으면서 뭔가 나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이 하는 그런 좀 객관적인 느낌으로 들을 수도 있고 특별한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밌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오늘 3개의 사연을 배당받아서 다음 주 11월 2일부터 속마음버스에 탑승하실 분들의 사연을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속마음버스에 안녕하세요. 경기도 시흥. 저는 이번 속마음버스에 사랑하는 막내 동생과 함께 하고 싶어서 사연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소통과 공감의 속마음버스에 초대합니다. 오늘 속마음버스의 신청은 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예전에 목소리 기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사연을 읽으면서 저도 마음을 전하는 순간이 올지 기대했습니다.